대통령 탄핵 사건으로 전국이 혼란스러운데요. 어떤 이들은 대통령이 청와대를 버리고 용산으로 들어간 순간부터 지금의 사태가 시작되었다고 보기도 합니다. 이때 빠짐없이 등장하는 말이 풍수입니다. 청와대 터가 길지냐 흉지냐, 용산은 또 어떻냐, 저도 궁금한데요. 대한민국 대통령이 머무는 청와대는 어떤 곳이었을까요? 청와대 자리는 이승만 대통령의 경무대에서 유래했고 그전에는 조선 총독의 관저였다고 하죠. 그런데 고려시대 때 건설한 삼경 중 하나의 궁궐인 남경이 자리했던 곳이기도 합니다. 고려사를 보면 숙종이 즉위했던 1096년 김희재라는 사람이 신라말 승려 도선의 술법을 공부해서 풍수의 이치로 남경 천도를 강력하게 주장하는데요. 도선기에 이르기를 고려의 땅에 삼경이 있어서 개성이 중경이 되고 목명량이 남경이 되고 평양이 서경이 된다. 1년 중에 넉 달은 왕이 중경에 거주하고 또 넉 달은 남경에 거주하고 또 넉 달은 서경에 거주하면 36개 나라가 와서 조공을 바칠 것이다 라고 되어 있다면서 개국하고 160여 년 뒤에 목명량의 도읍을 정한다고 하였으니 지금이 바로 새 도읍을 돌아보고 거기에 거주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하는데요. 고려가 건국된 918년으로부터 178년이 지난 시점이니 도선기에 나온 대로 남경을 새로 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려시대 때는 신하가 풍수의 이치를 공적인 자리에서 말하고 이에 따라 임금이 국정을 바꾸는 일도 가능했던가 봅니다. 아무튼 국가의 도읍지를 세 곳에 정하는 건 단군조선과 고구려, 백제 등 우리 역사에서 오랜 전통이기도 한데요. 러시아나 유럽의 여름궁전, 겨울궁전은 날씨 탓에 궁전을 옮긴 것에 불과하지만 1년에 3번 왕의 거처를 옮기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옛날에는 임금의 다스림을 세발 소트로 비유하기도 했습니다. 지금은 입법, 사법, 행정부의 삼권 분립으로 서로 균형 있게 견제하는 것처럼 고대에는 임금이 세 곳의 도읍을 돌면서 국가의 균형 있는 발전과 세력을 견제하기 위한 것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오늘날로 보면 지방 분권의 형태가 아닐까 하는 것입니다. 아무튼 목명량, 남경을 설치해야 한다는 김희재의 주장은 받아들여지는데요. 그는 한강 북쪽을 천하의 명당이라고 하면서 도선 답사가를 인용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후대의 어진 선비가 큰 우물을 여니 한강의 어룡이 사해까지 오간다. 후대의 어진 선비는 누구인지 모르지만 큰 우물은 용이 나오는 우물을 뜻하고 그 우물에서 나온 용이 한강을 따라 사해, 전 세계를 다스린다는 뜻으로 보이는데요. 그 우물이 있는 곳이 바로 지금의 청와대 경내에 있는 천하제일 복지터가 아닌가 합니다. 이후 조선시대 때는 그 자리보다 조금 떨어진 지금의 경복궁 자리에 조선의 법궁인 경복궁을 세우게 되면서 고려의 남경은 잊혀졌는데요. 큰 우물을 연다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그리고 고려 선경제의 깊은 의미를 생각해보면 대통령은 다시 청와대에 들어가야 하지 않을까 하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